김민재, Welcome to 분데스리가 tvN SPORTS.
러시아의 올렉 코스틴 선수가 가장 좋은 기록을 갖긴 했습니다만 이번 대회는 나오지 않고 지금 프랑스의 막심 그루세가 두 번 정도 22초 7대의 기록을 마크했었거든요. 출발합니다. 눈 깜빡할 사이 끝나는 남자 50m 접영 결선 종목입니다.
네, breakout 좋습니다. 모든 선수가 다 지금 빠르게 영향을 펼치고 있습니다.
네. 아, 출발 반응 속도 18살의 포르투갈 디오그 히베이루도 상당히 빨랐고요.
네, 지금 거의 선수들이 같이 가고 있기 때문에 터치를 어느 선수가 가장 잘 맞게 들어가느냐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아, 엄청나게 물살을 가르는데요. 자, 터치패드 싸움입니다. 마지막에 가장 먼저 찍은 것은
네, 토마스 체콘!
토마스 체콘이 또 한 번 남자 접영 50m까지 제패합니다.
네, 토마스 체콘 선수 방금 전에 배영 100m 준결선을 치르느라 아무래도 체력 소모가 있었을 것 같은데요. 22초 68 본인의 최고 기록을 경신을 하면서 1위를 차지했습니다.
네. 자, 이번 시즌으로만 따지면은 2위에 해당하는 기록이고요.
네.
자, 토마스 체콘이 금메달을 따내게 됩니다. 그리고 포르투갈의 18살 신예 2004년생 히베이루 선수도 은메달을 따고요. 프랑스의 그루세가 동메달입니다.
네, 토마스 체콘 선수 정말 대단합니다.
배영 100m에서도 그 늦은 기록이 아닌 정말 좋은 페이스를 보여줬었는데요.
예,
회복력이 진짜 빠른 선수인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만큼 훈련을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짐작이 되는 선수입니다.
자, 정말 터치패드 싸움인데 이 팔의 박자가 정확하게 또 맞아야 되거든요.
네, 너무 잘 맞았어요. 네. 토마스 체콘 선수는 배영과 지금 접영뿐만 아니라 자영에서도 좋은 기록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네.
어저께 계영 400m에서도 출전을 하면서 좋은 기록 나왔습니다.